이제 내가 주문 까세, 까보세요.
까보라고요?
예. 까, 장갑 끼고.
와, 잘 안 되는데?
야, 내가 가르쳐 드릴게. 아, 이런.
어머니, 이래 따는 거 아닙니까?
예, 됐어요. 잘, 예, 예, 잘 했어요.
잘 딴 거 아니에요? 예? 이리 깨끗이 따야 되는 거죠?
잘했어요. 예.
야, 내가 이 선수네. 지금 전복이 많이 날 차례입니까?
예, 예. 많이 날 때요.
지금 전복이, 예.
예.
썰일까요?
예.
어떻게 썰면 됩니까?
끼 갖고.
예.
끼 갖고 이렇게 썰으면 돼. 이렇게.
음, 예.
얇게, 얇게 해야 돼. 해라.
아니, 살아있는데?
<laughs>
아, 이 해삼이 야무네.
도리삼이라, 도리삼이라 단단해.
예?
여기다 담아도 되겠네, 이제 쓰는 거.
와, 어머니 물에다 소라도 넣으려고요? 예?
예, 그래야 맛있어요. 세 가지 딱 해야.
아, 그럼 이건 뭐,
이것도 구이함수.
이 물회가 아니라 무슨 황금물회인데, 황금물회.
이거, 그, 이거 한번 다듬어 볼라요? 예, 자꾸 이렇게, 착, 이렇게 하세요.
뭔가 할 말이 많은 표정입니다.
칼로 알아.
일을 내한테 다 시켜.
전복에 해삼, 거기에 소라까지 넣은 물회를 준비하는데 이 정도 수고는 즐겁지 않나요?
예, 씁니다.
행자 씨는 손질한 해산물에 맛을 더할 준비를 합니다.
물에 이제 해, 배 이렇게 썰고, 물에 한 뒤 또 배가 들어가야 시원한 맛이 나고,
채 썬 고추와 마늘도 넣어줍니다.
초고추장도 좀 들어가고, 사과식초.
마지막으로 고추물로 빨갛게 색감을 넣어주면 행자씨표 물회 완성!
오!
자, 이건 보세요.
예?
숟가락 갖다 드릴게.
어머니 가면 맞겠네.
아니, 초가, 초가 승가 면법.
어?
초가 서요?
식초를 부었네.
<laughs> 내가 식초를 좋아해.
좋아합니까? 예?
승가를 좋아해. 아까 맞다.
어, 식초를 부었는데.
아, 이거 이제 이거 이.
집에 있는 식초 다 부은 거 아닙니까?
<laughs> 아, 이거 인치 이거 쓴맛으로 못
아.
만기아우 잠 확 깨라고 새콤하게 한 것 같은데요.
무엇이 무엇이 해산물 하면 전복이지. 그죠? 예?
여기로 또 세 가지 들어가야 더 맛있다.
음, 이게, 이게 그러면 여기 이제 완도의 물회 스타일인가?
물회. 네.
음, 어떤 맛인가 한번 볼게요.
잡숴봐요. 이제 안 서요.
음?
안 서? 이 얼음이 녹으면 식초가 또 승기가 없어져요.
응. 나는 식초 맛이 많이 받치는데요. 시원한데. <laughs> 예?
아니, 나는 괜찮은데.
괜찮아요. <laughs> 아, 이게 완도 스타일 전복 이, 이 물회구나.
네.
어. 그냥 식초가 시원하네요.
원래 뭐 시원한 맛이지, 물회가.
아, 맛있다.
맛있어?
예. 음. 아.
두고 두고 그리운 사람.